네, 안녕하세요. 갱스탁입니다. 자, 5월 1주차 5월 시작됐는데요. 주간 시황분석 방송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간 이슈, 주요 이슈 먼저 살펴보면, 자, FOMC 먼저 짚어볼게요. FOMC 5월 초에 열렸는데 역시 예상했던 대로 금리는 기존의 1.5%에서 1.75%로 동결되었고요. 동결되는 건 당연시 되었습니다. 네, FOMC에서 금리 동결은 당연한 결과였다고 보이고, 자, 여기서 어떤 발언들이 나오는지가 상당히 중요했는데요. 자, 연준 위원들이 물가 인상에 대한 자신감을 많이 보였습니다. 물가가 충분히 잘 오를 것이다. 자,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자, 이제 6월 달에 FOMC 열릴 텐데, 여기서 6월에는 또 금리 인상을 하겠죠. 6월 금리 인상은 당연시 되겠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이 점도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지난 FOMC까지는 자, 올해 세 차례 금리 인상이 유력했는데, 자, 6월 금리 인상하고 나면 점도표가 세 차례에서 네 차례로 인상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실제로 이런 징조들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금리를 한 차례 더 올린다는 것은 자, 긴축 속도가 빨라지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주식시장에는 아무래도 좀 악재가 될 수 있겠고요. 자, 이에 따라서 미국의 채권 금리 등도 오르면 위험 자산인 주식에서 안전 자산인 국채로 이동하는 자, 그런 현상도 나타날 수 있으니까 FOMC는 계속해서 저희가 주목해서 봐야 될 이슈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 한 주간 주식시장에 또 가장 뜨거운 이슈였던 삼성바이오로직스 사태 있습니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상장 시에 삼성바이오에피스의 지분을 관계회사로 하고 이런 복잡한 내용이 있었습니다만, 결국에는 회계 처리 기준을 위반했다 이런 내용이 나오고, 사실 삼성바이오로직스 상장 시부터 계속해서 이슈에 있었는데, 자, 정권 바뀌고 나서 좀 이게 정치적인 논리도 약간은 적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정치적인 적폐청산과 같은 것들이 적용될 경우는 좀 강도 높은 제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요것도 상당히 큰 이슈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지금 시가총액 한 4위, 5위 올라가다가 막 12위까지 밀려나고 그러고 있는데, 이번 주에 엄청 급락했죠. 이따 그건 차트 한번 보겠고요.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상장 폐지 실질 심사 얘기까지 나오는데 거기까지 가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만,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한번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이 최근에서 주식시장에서 계속 시끄럽죠. 삼성증권이 지난번에 자, 그 배당 실수, 우리 사주 배당 실수로 인해서 주가 급락하고 했었는데요. 결국에 주식 매도한 직원들 형사 고발하기로 했고, 이런 것도 이제 금융위원회에서 어떤 처분 나오는지 이런 것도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요게 주식시장에 조금 안 좋은 이슈라면 북한의 핵실험장 폐쇄 준비 이런 내용 나오고 있죠. 자, 남북 정상회담 이후에 자, 남북경협주 등을 지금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자, 북한과 관련된 뉴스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하루하루 새로운 뉴스들 계속 나올 수 있는데 이런 이슈들은 주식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계속해서 관심 갖고 지켜봐야겠고요. 자, 결국에 미국의 그 철강과 알루미늄의 관세를 부과하는 안이 유예가 되었고, 우리나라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영구 면제, 추가 관세 영구 면제되었다. 이런 뉴스 나왔습니다. 자, 이번 주 주식시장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간 움직임, 시장은 안 좋았다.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겠고요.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1% 조금 넘게 빠졌고, 자, 코스닥은 3% 이상 일주일간 급락했습니다. 자, 이번 주 5월 1일 근로자의 날로 4거래일만 거래되었는데, 자, 그 사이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3.4% 빠졌으니까 거의 하루에 1% 가까이씩 매일 빠졌다 생각하면 되겠고요. 자, 코스피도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를 필두로 한 셀트리온 등 제약바이오가 급락했습니다. 제약바이오 같은 종목은 원래 변동성이 크고 적정 가치를 산정하기가 상당히 어렵죠. 이게 고평가 논란이 계속해서 있기 때문에 제약바이오는 수급에 의해서 힘의 논리에 의해서 많이 움직이는데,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 때문에 2차적이죠. 1차적인 이유로는 수급이 남북 경협주로 쏠리면서 제약바이오가 하락했는데, 그 이후로 삼성바이오로직스 사태까지 터지면서 지금 계속해서 제약바이오 섹터 얻어맞고 있고요. 그 영향으로 코스닥 많이 빠졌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거래 정지 상태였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덜 빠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삼성전자 액면 분할 이후로 거래 재개 금요일날 되었고요. 자, 최근 주식시장은 남북 경협주와 제약바이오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 남북경협주 계속해서 급등하고 있습니다. 남북 정상회담 이전에는 기존의 테마주였던 개성공단 등의 것이 강했다면, 이제 남북 정상회담 이후로는 철도주들이 급등하기 시작했고요. 그 이후로 비료 이런 쪽도 계속해서 급등하고 있고요. 어떤 정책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남북 경협주는 계속해서 움직일 것으로 보이고요. 그 영향으로 방산주는 반면에 반대로 움직이는 모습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방산주는 급락을 하다가 지난 금요일이었습니다. 금요일 날은 좀 강한 반등 보여주는 모습 보여줬는데, 방산주는 북한이 핵실험이나 미사일 실험할 때 항상 오르는 모습 보여줬는데 당분간 그런 이슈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방산주는 조금 최근에 수급이 완전 꼬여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남북경협주 좋고 방산주 안 좋고 제약바이오 안 좋다. 이렇게 지금 주식시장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반도체도 미국의 소송 등에 의해서 SK하이닉스 좀 하락하고 했는데요. 삼성전자는 거래 정지 상태였기 때문에 그 영향을 좀 덜 받고 금요일날 좀 하락했습니다. 금요일날 2% 정도 하락했는데, 지금 삼성의 안 좋은 이슈가 수두룩하죠. 삼성은 지금 삼성전자의 반도체 이슈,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 증권 등 삼성이 최근에 좀 말이 많은 그룹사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이번 목요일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 5월 10일 옵션 만기일이 있으니까 시장이 최근에 좀 힘없이 많이 하락하는 모습인데, 옵션 만기일까지 좀 변동성이 더 크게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주식시장 이슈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자, 주식시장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자, 박스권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저점을 올려나갔다. 아직까지는 추세 완연히 유지되고 있죠. 자, 여기 고점을 아직 돌파는 못한 상황, 하지만 저점을 계속 올리는 상황, 요 상황이고, 자, 21선, 주봉상 21선이 조금 어려웠었는데 지난주, 지지난주 요거 올려놓고 이번 주 갭상승해서 21선까지 딱 눌러놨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이번 주, 자, 다음 주, 이번 주 내일부터인데, 자, 움직임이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여기서 반등을 해준다면, 자, 이제 상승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져 나간다 라고 할 수 있겠고, 사실 눌릴 수 있습니다. 자, 또 눌리는 것도 생각해 봐야겠죠. 여기서 지수가 조금 더 눌릴 수 있는데, 그렇다면 지수가 눌린다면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요 저점, 우상향하는 저점을 연결한 요 지지 라인이 이탈되는지 안 되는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코스피 시총 상위에 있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등이 최근에 움직임이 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기 때문에 이탈을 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자, 일단은 요거는 예상보다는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한번 이번 주 주식시장 어떤 흐름 나오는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자, 코스닥 제약바이오 약세에 의해서 자, 계속해서 좀 하락하는 모습, 최근 3주간 음봉 나왔습니다. 음봉 나왔는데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추세에 아직 살아있다. 지금 똑같습니다. 주봉상 21선 요 정도 자리까지 지금 내려왔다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탈한다면 전 저점 부근이 830포인트 정도까지는 좀 열어놓으면 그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830포인트 정도는 내려올 수도 있다 라고 보고, 제약바이오가 계속해서 흐름이 안 좋으면 더 내려올 수 있어요. 사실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800선을 살짝 이탈하는 것까지도 염두에 두시고요. 자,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수는 많이 빠지고 있지만 개별 섹터로 보면 제약바이오가 많이 하락해서 그렇지 다른 섹터들은 그렇게 흔들림이 크지 않으니까 지수 좀 약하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이 다른 섹터 남북경협주 여전히 좋고요. 이제 지방선거 다가오기 때문에 지방선거도 좋은 이슈 받을 것이고, 중국과의 관계 개선도 계속되고 있고, 다른 또 좋은 섹터들 많이 있으니까 지수와 별개로 승부 볼 수 있는 개별 종목이나 섹터에서 한번 잘 매매해 보시면 좋은 결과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차트 살펴봤고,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인데요. 자, 4월 초에 정확히 지금 60만원 딱 찍고 36만원 내려왔으니까, 자, 40% 빠졌습니다. 고점에서 3주 만에 40% 지금 내려왔고요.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40% 내려왔고, 자, 완전 급락하고 있어요. 요거는 조금 이슈가 잠잠해지고 단기 반등 나올 수 있겠습니다만, 자, 어떤 처분을 받을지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상장 폐지를 한다던가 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상장 유지되고 한다면 삼성바이오로직스 빨리 빠진 만큼 일부 다시 수급이 다 살아나서 60만원까지는 당장은 무리겠지만, 자, 하락했던 것만큼의 3분의 1이나 절반 정도는 또 단기 반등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 당장 무리하게 잡는 것보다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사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좀 지켜보면서 대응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 빠지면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그 전부터 계속해서 이제 고점에서 내려오고 있고요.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최근에 또 계속 빠지고, 신라젠 이런 것도 좀 빠집니다. 메디톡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좋았었는데 메디톡스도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런 영향이 없을 수 없으니까, 자, 일단 수급 자체가 제약바이오에 완전 꼬였습니다. 남북 경협주로 1차로 꼬였던 수급이 한바 사태 터지면서 또 한 번 더 꼬였기 때문에 당장은 다시 한번 상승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만, 단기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 보이니까 그런 종목들은 조금 관심 종목 등록해 놓고 보시면 추후에 매매 타이밍이 한 번쯤 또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약바이오 많이 하락해서 지수 하락하는데 다른 섹터 잠깐 눈 돌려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또 하나 아까 전에 설명을 못 드렸는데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미중 간 무역전쟁이 이렇게 좀 별로 협상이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서로의 의견차만 보고 협상이 잘 안 됐다는 뉴스가 나왔는데, 요 무역전쟁 이슈가 다시 한번 불거지면서 지수 급락할 수 있으니까 요 이슈도 완전히 해소될 때까지는 시장을 조금 보수적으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남북 정상회담, 그러니까 북한과의 이슈 호재 빼고는 대부분 긴축이나 그 다음에 무역 전쟁 등 아직도 시장에는 악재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충분히 염두에 두시고, 시장 최근에 좋지는 못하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어떤 시장은 항상 어느 정도는 보수적으로 보면서 주식을 하시는 게 조금 수익을 덜 내더라도 손실 날 때도 손실을 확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으니까 시장 항상 일부 보수적으로 보는 시각도 갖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5월 시작했는데요. 자, 이번 주도 4거래일만 진행되죠. 어린이날 대체휴일 오늘인데, 자, 화수목금 4일 거래되고 옵션 만기일 있는 주간인 만큼 자, 잘 매매하셔서 또 좋은 수익 올리시길 기대하면서 오늘 방송 마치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